任何事物都以地面而成的。
어떤 물질도 다 대지에서 생성됩니다.
有时候跟华严经同时说 大方广十轮经，
어떤 때는 화엄경과 함께 대방광 십륜경이라고 설합니다.
其实十轮经就是 大方广的一部分。
사실 십륜경은 바로 대방광의 일부분입니다.
所以在这个入法界品呢，就叫
입법계품에서 바로 대지장왕 보살이라고 했습니다.
大地藏王菩萨，他加个大，
대자를 더했는데 대자를 더해서 이 보살을 말했습니다.
加大说此菩萨就是本体，一些众生的本体，一些诸佛的本体。
바로 본체입니다. 일체 중생의 본체입니다.
地藏一共只有三经，
지장보살에 관한 경전은 오직 세 권의 경전만이 있습니다.
咱们现在讲大集十轮 经，之前有占察善德业报经，还有地 藏经。
지금 우리가 강설하는 경은 대승대집 십륜경이고 전에 강설한 경은 점찰선악 업보경이고 지장경이 있습니다.
那在此经上示现的是菩萨
이 경전에서 보이는 보살은 보살의 비구의 모습입니다.
的比丘像。啊，地藏菩萨也示现为大梵王、帝释天、声闻呐、缘觉呀、六道众生，还示现老虎、狮子、马、牛、羊 都全是示现，不是 光是人类。
지장보살이 대범천왕 모습으로 나투기도 하고 제석천왕, 성문 영각, 육도 중생, 호랑이로 나투기도 합니다. 혹은 사자, 소, 말, 개, 돼지, 양, 닭 등 모습으로 전부 나타납니다. 사람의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所以他下的到地狱度众生，得现 地狱身，
어떤 때는 지옥에 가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지옥의 몸으로 나투기도 하고 나찰의 몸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무량무변한 화신을 놔둡니다.
现罗刹 身，无量无尽，就像 大地含藏一切事物一 样的，那这是形 容词。
마치 대지가 일체의 만물을 보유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형용사입니다.
那密宗讲大日经，大日经，
밀종의 대일경이 있는데
那是地藏菩萨现的是菩萨像，
밀종의 대일경에서는 지장보살이 보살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其他的经呢，都现的是比 丘身，都现比丘身。
기타 다른 경전에서는 모두 비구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在大方广的十轮经，现的是沙门身啊，现的是出家人的身。
대방광 십륜경에서는 출가 사문의 몸으로 승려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说一般的，为什么地藏菩萨在我们这个世界上，像十轮经、占察善德业报经、地藏经，在这三经里头，实现是出家相，
일반적으로 지장보살이 왜 이 세계에서 십륜경이나 점찰 선악업보경, 지장경과 같은 이 세 가지 경전에서는 출가상인 비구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实现比丘身。
跟文殊普贤、观音示现的不同，
문수 보현이나 관세음보살의 모습하고는 다릅니다.
那示现的比丘相，
그는 비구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表示
청정한 모습으로 중생의 수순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清净随顺众生，让众生见着他的相 就得到利益。
중생들이 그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바로 이익을 얻게 합니다.
地藏菩萨在无量佛国度当 中都在度众生，不过在我们中国
지장보살은 무량한 불국토에서 다 중생을 구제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중국에서 나투신 모습은 다릅니다.
实现的不同。特别我们现在讲大方 等大寂经，大方等大寂经，
특별히 우리는 현재 대방광 대집경을 강설하고 있습니다.
所以大寂经有个咒，
대집경에는 진언이 하나 있습니다.
后边大寂经里有个咒，地藏经、 占察善大经都没有。
대집경의 뒷부분에 진언이 하나 나옵니다. 지장경이나 점찰선악업보경에는 없습니다.
但是他地藏菩萨这个三经的时候，占察善大业报啊、地藏经啊、大寂十轮呐，在中国译的各个译期不是一个时期的。
그러나 지장보살의 이 세 가지 경전에 대해서는 점찰선악업보경, 지장경, 대집십륜경은 중국에서 번역이 되었습니다. 각기 번역된 시기가 동일한 시대가 아닙니다.
占察善大经是在隋朝，
점찰선악업보경은 수나라 때 인도에서 온 보리등 법사가 번역을 했습니다.
菩提灯法师，印度来的菩萨，
점찰선악업보경은 그렇고
他译的占察善大业报。
그가 점찰선악업보경을 번역했습니다.
现在咱们这个本子《大乘大寂十轮经》，唐朝玄奘法师，他在西到 印度取经，取回来印的，
지금 우리가 보는 대승대집 십륜경은 당나라 현장법사 번역입니다. 그가 서역의 인도에 가서 경을 모셔와서 편찬한 것입니다. 지장 십륜경이라고 합니다.
叫《地藏十轮经》。那么《地藏经》呢，是印度的菩萨实叉难陀，译华严经的80 华严都是实叉难陀。
그럼 우리가 보는 지장경은 인도의 보살인 실찬안타의 번역입니다. 80권 화엄경을 번역한 분이 바로 실찬안타입니다.
尽管有这么多的议论意见呢，这是事实啊。
아무리 많은 견해들이 분분하더라도 이것은 사실입니다.
在我们台湾
우리 타이완에 큰 스님이 한 분 계시는데
有位大德吧，他说地藏菩萨没有，地藏经是假的。
그 큰 스님이 지장보살이 없고 지장경은 가짜라고 하셨습니다.
当然，地藏三经都是 假的了。
당연히 지장 삼부경이 다 가짜라고 하셨습니다.
我有一个归我的弟子 啊，诵地藏经，跟他去一学 呀，地藏经不诵了，地藏经是假的。
나에게 귀한 제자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지장경 독송을 했는데 그 스님에게 배우고 나서는 지장경 독송을 그만두었습니다. 지장경은 가짜라고 했습니다.
那我就感觉到， 他打电话跟我说，我 说这么多证明，啊，这个 老师傅看没看藏经啊？
그래서 나는 바로 느꼈습니다. 그 제자가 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노스님이 대장경을 안 보았겠습니까?
不是一个经论呐，好多经论 呐。
하나의 경론이 아닌 많은 경론에서 말씀하십니다.
地藏经假的，大方广佛华严经是假的吗？
지장경이 가짜면 대방광 화엄경도 가짜일 것입니다.
大方广佛 经的
대방광불 화엄경의 대지장보살도 가짜일 것입니다.
大地藏王菩萨是假的了。
九华山是假的呀，信的人那么多呀，
구화산이 가짜입니까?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도요.
不要造业了。
업을 짓지 마십시오.
我为什么在这提一下子 呢？
내가 왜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내가 그를 대신해서 참회하는 것입니다.
我替他忏 悔，忏悔，不要
비방하지 마십시오.
毁谤地藏王菩萨的后果，未来的因果呀，那苦难可就大了。
지장보살을 비방한 업보는 미래에 받게 될 인과는 고난이 정말로 큽니다.
大家念过地藏经都知道，如果谤地藏王菩萨，
지장경을 읽어본 사람은 다 압니다. 만약 지장보살을 비방하면 장래에 1000년, 2000년, 3000년 동안
将来一个1000年，两个1000年，三个1000年，在地狱里很难再出来了。
지옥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我为什么在这说明这么一下？
내가 왜 여기서 잠시 설명을 하는가 하면 지장보살의 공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说明这地藏王的功德了，他的因缘，利益众生的功德，
그의 인연과 중생을 이익케 하는 공덕입니다.
诸经诸论里头都介绍的有啊，
여러 경론에서도 소개한 곳이 있습니다.
不是假的。
가짜가 아닙니다.
大任何人跟 你说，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부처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你相 信佛说的，不要听人说，
사람들 말을 듣지 마십시오.
这是不造罪，不要造罪，而且这种 罪造了，没法忏悔的，
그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런 죄를 지으면 참회가 안 됩니다.
没法忏悔的。 你是经教的教法，忏悔很难呐。
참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교법의 가르침에 의거해서 참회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现在嘛，没有讲之前呢，介绍介绍这十轮经。
지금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십륜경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这十轮经啊，经中所讲到的道理，
이 십륜경은 경전 가운데 말씀하시는 도리를 경 가운데 말씀하시는 도리를 여러분이 십륜경을 다 듣고 나서 십륜경에서 말씀하신 바대로 배우고
什么道理呢？ 大家听到这个十轮经之后，完了之后，依照十轮经去学，他学习有修行的方法，同时要将这 个大经十轮经加被哪一些众生？
수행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대집 십륜경을 강의함으로써 어느 부류의 중생을 가피하고자 하는지, 이 경전이 어느 부류의 중생을 가피할 수 있는지
此经啊，加 被哪些众生？那么讲讲这个经分门别类的，它的品 类，
경전의 분류와 유형을 설명하고 그 세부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천천히 강설하겠습니다.
那咱们慢慢的讲。说是一个 钟头啊，到后来 华严经讲完，如果是十轮经还没讲完 呢，那合并起讲。
1시간 동안 강의를 하기로 하는데 후에 화엄경 강의를 다 마치고 나서는 십륜경이 아직 다 마치지 못했으면 합해서 같이 강설을 하겠습니다.
我们讲华严经，大家听着义理很深，
왜 우리가 화엄경을 강설하는데 여러분이 듣기에 그 이치가 매우 심오해서 진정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수행하고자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想真是进入照样修行啊，办不到，那不是我们的事儿，不是我们现 在的事儿，这是中间。
그것은 우리가 현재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을 심는 것입니다.
大地十轮经可不是这样的了，它是我们现在的录像录 进将你认识现在的社会什么现象。
이 대집십륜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현재 영상 촬영을 하고 녹음을 해서 여러분이 현재 사회가 어떠한 현상인지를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대집십륜경이 설하는 것은 모두 현상적인 일을 설하는데 이 일은 화엄경의 이론을 근거로 합니다.
大地十轮经说的都是事，这个事是根据《华严经》的理论，
화엄경은 복잡합니다.
华严经很杂，翻译时间不同，其实就是《 华严经》的。
번역한 시간도 다릅니다. 사실은 바로 화엄경의 일부분입니다.
就是 大地十轮经的时候学习的时候，你自己得先发个愿，
대집십륜경을 배울 때에는 반드시 먼저 발원을 해야 합니다. 발원을 해야 수행으로 이어집니다.
你愿才导你行啊，你听它才能听得进呢。
그래야 들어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떠한 신심도 전혀 없다면 어떻게 몰입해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如果你连个什么信心都没有，那你怎么能入啊？